왼쪽 연습하는 거.
이러면 돼. 우선해, 우선해, 우선해. 지금 해.
가자.
형님 그, 지금 넣으신 형님 이름이 현수.
현수. 현수.
아, 나이스, 나이스. 화내, 화내, 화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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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볼 돌리다 해도 괜찮아. 넓혀놓고 넓혀놓고.
가자.
아, 이거 자유투구나.
오, 나이스 패스. 어, 만석이 나이스야. 아, 기원이 형 화나게 하지 마라.
들어가, 들어가. 지금 완성이랑
방금 좋았는데. 성우 형이.
아이고, 아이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개투 잡아. 너무 넓게 가지 말고 개투. 개투, 개투. 개투.
나이스 샷!
그렇지. 다음 컷. 완전히 컷. 그렇지.
아, 싸대기 소리 났는데.
Refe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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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feree.
맞잖아. 아, 싸대기 때렸다고.
아, 완성이 커팅 좋았어.
야, 싸대기 허용.
야타를 레이업.
오! 아, 상황이 nice nice nice. 이거 high-low 위주로 하자. 완성이가 high 잡아주고 준호가 가야 돼. 기대 안 했대.
기대 좀만.
넣은 거 같은데 이거?
들어갔다.
야, 이거 아닌데? 이거 정상 스텝 아니야?
야, 너네 대회 때 안 불어주면 그렇게 할 거야?
저건 부러질 줄 알았어.
아까 저 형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방금 쏘신 예, 흰 티 입고.
무릎 방금 왜 안 했어?
상욱이 형.
정상.
상욱.
예.
드리블하다 점프했는데.
아니, 드리블하다 점프해서 잡을 수 있어.
오늘
아닌가?
많이 오셨네요, 되게.
오늘 뭔가 자체전 한다고 해가지고 더 많이 온 것 같아.
드리블에서 점프해서 잡으면 슛하잖아.
왜 이렇게 높게 점프한 거 처음 봐서.
그게 이상해가지고 나한테 보는 것 같아. <laughs> 저런 경우는 없으니까.
레이업보다 높게 한 것 같아.
약간 리바운드 하듯이 점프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아, 백코트! 아이씨 하지 말고.
안 들려서 그래.
커튼 수비가 하나도 안 돼.
어, 오케이. Over checking. 뭔 말인지 알겠어. 커팅 볼게, 커팅.
기분은 생각보다 잘 뛰는지.
좋아.
목욕 많이 안 해.
여기 우리 작전이야.
야, 컷해, 컷! 컷!
이거 카운트잖아.
슛 쏴야지.
이거는 이제
야, 은호 low post 잡으면 반대 컷해야 돼.
맞.
아, 그거 잘해. 안 치면 잘했어.
아, 그게 우리 작전이에요.
그래서 컷하라고 하는 거야.
지금 나야 골.
좋다.
실패.
용정이 이런 거 한번 봐봐. 오케이, 좋아. 이렇게 가는 거야 이런 거는. 용정이 나이스.
은호가 용정이랑 친구인가?
화이트 팀 다음부터 팀 파울이요.
준영아, 이제 지금같이 맨 잡았을 때 너가 할 거 없으면 완석에 나 걸어주고 커팅 들어가는 거 이런 거. 준영이 너가 밖에 있다가 데이 불러 걸어달라고 주고 데이 다시 and 하는 걸 하는 거야. And 하는 거. 자, 가자. 나 시훈이야 지금.
저 지금 56번 형님,
응?
저기 회색 56번 형님.
용정이.
아, 용종이요.
용정.
양팀 팀 파울이야.
그냥 모르면은 그냥 번호 적어.
양팀 팀 파울.
56번 형. <laughs> 야, 현수야, 진짜 파울 아니야?
근데 이거, 야, 근데 이거 loose, 야, loose ball 파울인데 자유투 안 하냐?
우주도 셋이.
아니, 진짜 뭐야?
아니 맞아요. 그래서 파울이면
자유투 공격적 파울처럼 안 하는 건데.
아 맞아요.
오! 오, 야.
은호야, 너가 완성이 이거 연습했던 거야.
아, 완성이 잘하네.
잘했다. 잘했어. 완성이 지금 방금 좋았어.
아 근데 스크린 가니까 아 못 막겠어요. 스크린 쓰니까 그러니까 상대가 공격자가 스크린 가니까 아 못 막겠어요.
아, 맞아.
스크린 없어졌으면 좋겠어.
아?
은호 자유투!
아, 뭐야? 샷! 아, 김은호!
야, 현수야 지금. 나 시훈이야 지금.
아이고.
자유투해 자유투. 교체 태훈이나 누구 교체.
태훈이가 던져, 태훈이가 던져. 까비 까비. 현수 괜찮아? 은호랑 완성이랑 한 바퀴 다시 할게. 사람 사람 사람. 은호가 두 번째 거야. 자, 완성아. 다시 반대. 그렇지. 거봐, 완성이 봐도 돼. 아이고.
Good job, good job.
올려, 올려.
손 조심해, 조심, 조심.
이게 있다. 아이고. 던져. 완성아, 방금 너무 좋아.
아, 이거 집중하면 안 들려요. 집중하면.
던져.
파울하지 말고 파울만.
너 던져. 내릴 때 두 잡으면
아, 개웃기노 진짜.
던져도.
애들이 이상하게 기현이 형이 파울하지 말라고 하면 다 파울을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